낚시 요물입니다. 자, 어서있어 낚시 요물입니다. 아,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면서 에깅 낚시 시즌이 본격적으로 조금 불을 어, 태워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일반 캐스팅용 에기에는 요런 타입의, 꼭 요런 타입이 아니더라도 에기 싱커가 종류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요렇게 연결해서 요렇게 서로 끼워서 우리가 팁런용으로 에기 어, 낚시하실 때 대체를 할 수가 있었는데, 기존에 우리가 팁런 에기를 할 때 나온 모델들을 보시면은 앞쪽에 보면은 다 이렇게 싱커가 있었죠. 이런 타입의 싱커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싱커가 있는데 이런 싱커가 있는 타입에도 어, 갈수록 어, 무늬오징어 자체가 얕은 수심만 계속 있으면은 어, 낚시하기도 수월고 오히려 뭐 편할 수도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갈수록 기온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수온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깊은 수심으로 자꾸 빠지죠. 그리고 본류돼 있는 쪽으로 빠집니다. 물살이 빠른 쪽으로 가다 보면은 앞쪽에 기존에 달려있는 싱커로 서시면은 어, 내려가는 속도도 물론 느릴 뿐더러 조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캐스팅용 에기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죠. 앞쪽에 우리가 달아서 연결하는 이 싱커 무게 자체를 갖다가 계속 올립니다. 깊은 수심이면은 깊은 수심일수록, 그리고 조류가 빠르면 빠를수록 앞에 싱커 무게가 더 추가가 되죠. 그리고 가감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죠. 자, 실제로 또 그렇게 하고 있고, 그래서 팁런용 에기에는 전용 싱커밖에 사실 없었습니다. 전용 싱커라 해가지고 우리 일본 야마시타 제품에서 뭐 나왔던 그런 제품들밖에 없었죠. 근데 국내 제품에서도 이번에 아, 앞전에 소개드린 데스페라도 제품 있죠. 기존 에기 시장 중에서 가장 밸런스가 아, 잘 만들었던 퀄리티가 괜찮은 제품이 있었습니다. 그 데스페라도 회사에서 나온 싱커 마스크가 이런 타입으로 이번에 출시가 됐습니다. 오늘 이 제품 소개해드리는 영상 갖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요물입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아, 팁런용 에기에도 아, 앞에 마스크를 연결해서 무게별로 나오는 마스크를 연결해서 깊은 수심, 그 다음에 빠른 조류에 바로바로 대처할 수 있도록 앞에 이런 싱커가 나오면은 안 좋겠나 해서 이렇게 시장에서 계속 말들이 나왔었죠. 근데 얼마 전에 제품이 바로 출시가 됐습니다. 출시된 지 며칠 안 된 제품입니다. 자, 기존에 보시면은 거의 삼십 그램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아, 팁런용 에기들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회사별로 이십 그램 중반부터 물론 나오는 모델도 있긴 있는데 평균적으로 보면은 거의 삼십 그램이 일본 제품 자체가 거의 기본 삼십 그램 기준으로 해가지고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삼십 그램 플러스 알파의 무게가 필요할 때는 앞에 아, 이런 추의 개념인 오모리 계열인 이런 아, 싱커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이 싱커를 다는 목적은 제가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 볼게요. 기존에 아, 삼십 그램짜리, 이 삼십 그램짜리 추가 달려있는 이런 팁런용 에기 있죠. 팁런용 에기를 가지고 아, 깊은 수심, 깊은 수심에 내려가지고 내리면은 앞에 무게가 있으니까 얘가 그대로 뿌르르르 내려가거든. 그 상태로 바닥을 쿵 찍고 나면은 jerking이라 그러죠. jerking을 위로 쭉 들면은 바닥에서 얘가 올리면은 얘가 다시 이렇게 쭉 올라오겠죠. 올라오고 내려가고, 내려갈 때 동작 자체가 얘는 뭐 사십 도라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각도에 대해서 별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도 뭐 낚시하는 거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각도하고 상관없이 고기 있으니까 뭐 잘 올라탔습니다. 자, 바로 수직으로 하강하고 수직으로 다시 jerking되는 폴링과 jerking을 반복하는 이런, 어, 한쪽 쏠림 현상의 이런 형태의 액션이죠. 이런 형태의 액션을 가지고 낚시를 하는 방법이, 어, 팁런용 에기 낚시라고 합니다. 근데 어, 이 제품 자체가 데스페라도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원래 데스페라도 제품하고 호환이 원래는 돼야죠. 근데 제가 끼워보니까 데스페라도 제품끼리는 유격이 거의 없다시피 굉장히 잘 들어갑니다. 보시면은 유격이 흔들어 보시면은 거의 유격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고정이 안 됐기 때문에 살짝 유격이 있는 건 있는데, 문제는 데스페라도 팁런만 사용을 한다는 보장이 없고, 그리고 기존의 팁런 시장에서는 거의 일본 제품이 압도적입니다. 그 일본 제품하고 호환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일본 제품하고 호환이 된다 안 된다 그거를 얘기해야 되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일본 제품 나오는 제품들 그리고 중국 제품들 웬만한 팁런용 에기라고 나오는 모델들하고 다 호환이 됩니다. 이게 결정적입니다. 아시겠죠? 팁런용 에기에는 사실 싱커를 갖다가 사실 또 많이 안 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선장님들이 어, 굳이 너무 깊은 수심에는 채비 운용이 힘들기 때문에 굉장히 잘 하시는 분들 외에는 어, 무늬오징어가 잡기가 오히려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항하고 연계가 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깊은 수심보다는 사실 내만권 조금 얕은 수심권, 거의 한 십오 미터권 수심권에서 어, 잡을 수 있으면은 그런 포인트를 갖다가 또 많이 선호를 해요. 그거는 어, 기본적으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완전 프로가 채비 운영을 잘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장님들의 나름대로의 배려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데서 낚시를 하려고 그러면은 이런 싱커가 굳이 없어도 됐죠. 근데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어, 어떤 에기든지 간에 조금 깊은 수심으로 나가게 되면은 채비 운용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무게별로 사실 본격적인 팁런 시즌이라 그러면은 구월 달부터 아니면은 구월 말 정도죠. 이제 곧 구월 말이 올 건데 구월 말부터 거의 시월 달, 십일월 말 정도까지가 본격적인 팁런 에기 시즌입니다. 근데 아, 개체수가 점점점 줄어들고 아, 오징어가 뭐 깊은 수심으로 나가다 보면은 마리수로 이제 잡던 게 더 힘들어집니다. 지금 나가서 만약에 열 마리 잡을 것 같으면은 한 시월 말, 십일월 달 되면은 일 인당 한 다섯 마리, 열 마리 거의 내외입니다. 그 정도로 마리수가 자꾸 자꾸 줄기 때문에 아시겠죠? 내만권에서 나오고 있을 때, 할 수 있을 때 한 마리라도 더 잡아보고 액션 운용법을 갖다가 공부하시는 게, 어, 그 시즌에, 어, 가장 우리가 또 낚시꾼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무튼 일단 이렇게 호환이 다 돼요. 그 데스페라도 제품, 자 그리고 야마시타 제품, 야마시타 에기도 팁런 에기도 호환되고 많이 가지고 있죠. 듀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주 뭐 하단 상품입니다. 이 듀엘 상품하고 듀엘 제품이죠. 듀엘 제품하고 호환이 어, 잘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이따가 장착할 때 설명도 보여드릴 건데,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안쪽에 구조가 이렇게 깊게 파놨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셔도 옆 공간이 이렇게 굉장히 넓게 해놨죠. 그래서 웬만한 팁런 에기하고 다 이렇게 호환이 됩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들어가죠. 그리고 앞뒤 유격은 거의 없습니다. 단지 좀 이따가 장착할 때 보여드릴 밴딩을 갖다가 안에 축까지 연결을 안 하시게 되면은 당연히 얘가 빠지죠. 이 상태로 모르고 여기다가 바로 어, 스냅도를 연결하셔 가지고 체결하시면은 이게 나중에 끄떡끄떡 분명히 유격이 생깁니다. 근데 밴딩 하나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어, 유격을 갖다가 줄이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젊은 층에서 또 하단 제품이죠. 이 다이와 제품 호환되나 안 되나? 호환됩니다. 얘도 지금 현재 지금 제가 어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요 사이즈는 이십 그램짜리거든요. 좀 이따가 제가 십 그램짜리 가지고 또 해볼게요. 자, 호환되죠? 이걸 일부러 안 누르고 있어도 충분히 호환됩니다. 자, 좀 이따 장착해 가지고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요 제품 모든 팁런 에기하고 호환이 다 되는 데스페라도 에기 마스크, 이 제품 칼라가 뭐 뭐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낚시 요물입니다.
자, 에기 마스크의 첫째로 무게입니다. 무게는 총 세 가지, 아, 세 가지로 올해는 출시를 했다고 하네요. 십 그램, 십오 그램, 이십 그램까지입니다. 잘 뺐습니까? 자, 십 그램, 십오 그램, 이십 그램. 색깔 무시하시고, 자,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어요. 십 그램, 십오 그램, 이십 그램. 이렇게 세 가지 무게를 갖다가 가감할 수 있도록 마스크가 나왔고, 아, 그리고 칼라 같은 경우는 총 세 가지, 사이즈 세 가지, 그 다음에 칼라 세 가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칼라 보시면은 오렌지 계열, 오렌지라고 두고요. 오렌지 칼라, 그리고 가운데 퍼플이라고 하는데 약간 보라색 계열입니다. 우리가 아는 유브이 계열이죠. 칼라 자체가. 일단, 어, 퍼플 보라색 계열, 그리고 핑크, 핑크 계열, 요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칼라에 세 가지 무게를 가지고, 어, 제품이 구성되어 있고요. 어, 유브이 칼라에 가장 반응을 많이, 하니, 많이 하는 칼라가 바로 이 오렌지 칼라입니다. 오렌지 칼라 같은 경우는 우리 축광 유브이 후레쉬 있죠. 얘를 갖다가 후레쉬를 갖다가 제품에 비춰보시면은, 어, 유브이 칼라에 굉장히 반응을 갖다가 잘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핑크는 별다른 얘기가 없습니다. 제가 해보니, 해봐도 크게 뭐 차이가 없습니다. 이거는 우리 눈에 그냥 보기에 핑크 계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퍼플이라고 부르는 이 보라색 계열 있죠. 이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어, 야광입니다. 유브이 말고 야광. 일반 우리 그 야광 후레쉬를 갖다가 축광 후레쉬를 갖다가 비췄을 때 가장 칼, 어, 칼라가 약간 남색 계열로 바뀝니다. 해보시면은 요거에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도 화면상에 그렇게 표가 안 납니다. 그래서, 어, 가지고 계신 축광 후레쉬 있죠. 축광기 가지고 한번 이, 이 제품에다가 혹시 구입하시게 되면은 비춰보시면은 이 제품 자체가 약간 남색 계열로 살짝 바뀌었다가 다시 원 칼라 퍼플 계열로 살짝 돌아오는 거로 보시게 됩니다. 아무튼 요 제품이 요 퍼플 계열이 축광에 가장 반응을 갖다 잘 하더라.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칼라의 특징을 알고, 그 다음에 내가 사용하는, 어, 에깅 낚시에서 필요한 칼라 그리고 그람수 요걸 대입하신다면은, 어, 깊은 수심권에서 무는 본격적인 팁런 에깅 낚시에 가장 적합한 모델을 갖다가 선정하는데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장착 요령에 대해서 설명해 드립니다. 자, 장착을 하기 위해서 제, 제품을 뜯죠. 뜯으면은, 어, 본인이 선택하신 그람수, 제품 개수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두 개, 같은 칼라의 에기 마스크 두 개. 소비자 금액이 일단 중요한 거는 쌉니다. 자, 그 같은 금액에, 아, 같은 사이즈의 에기 마스크 두 개, 그리고 뭐가 같이, 어, 들어있냐면은 밴드가 요거 세 개, 투명 밴드 세 개, 그리고 에기 마스크 두 개, 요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 어떤 사이즈, 어떤 컬러를 구매하시든 간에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장착 요령 알아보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팁런 에기들은 모두 하나같이 평균적으로 다 이렇게 생겼죠. 옆에 수염을 살짝 제껴 보겠습니다. 자, 제껴 보시면 이런 구조입니다. 대부분의 국내에서 유통되고 있는 팁런용 에기 구조입니다. 다 이 타입이 되어 있죠. 거의 헤드 쪽에 중심이 거의 몰려 있어 가지고 어, 폴링할 때 거의 수직으로 하강하는 이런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유일하게 제가 볼 때는 다이와 제품 있죠. 유일하게 다이와 팁런용 에기만 이런 식으로 약간 슬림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헤드 부분이 요 위쪽으로, 요 위쪽으로 아예 뭐 황동 재질인지 뭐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게 다 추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다른 것도 추되어 있는데 헤드 부분이 조금 적고 무게량을 갖다가 조금 적게 어, 줬고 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많이 줬습니다. 그래도 다른 팁런 에기에 비하면 훨씬 더 슬림하죠. 이런 슬림한 타입의 팁런 에기에도 다 호환됩니다. 자, 하나 장착해 보겠습니다. 자, 제일 작은 어, 퍼플 컬러의 십 그램입니다. 자, 십 그램 확인했고 십 그램, 자, 보이죠? 자, 십 그램 에기 마스크. 그리고 자, 현재 보시는 게 다이와 제품입니다. 에메랄다스. 앞쪽에 이렇게 끼우시고 스냅 도료는 당연히 여기다 연결하시면 되고, 같이 들어있는 밴드 있죠? 요 밴드를 앞쪽에 이렇게 살짝 걸어주세요. 앞에 턱에다가 거시고 그대로 뒤쪽으로 싱크까지 이렇게 당겨 주시면 돼요. 자, 잘 안 보이십니까? 여기 거셔가지고 요 부분에 거셔가지고 여기 턱, 요 턱에 거셔가지고 요렇게 당겨가지고 요 안쪽, 요 안쪽까지 걸어 주셔야 당연히 안 벗겨지지. 그죠? 마스크를 갖다가 세워 주시라고. 아시겠죠? 장착 방법 간단합니다. 어, 잘 모르시는 분들 이게 고리 있죠? 여기 고리에다가 끼워 가지고 한 바퀴 돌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말고 애기 그냥 어, 고리 바로 앞쪽에 딱 걸릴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얘를 하실 때 하고 나서 마무리가 액션에 어, 뭐 작은 깃털이지만은 이런 깃털처럼 달리는 게 이게 파장의 역할들을 다 하기 위해서 이불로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이불로 이렇게 신경 써 가지고 만들었어요. 이런 것들이 작은 떨림, 작은 파장으로 인해 가지고 어, 두 종류들이 또 감지를 하죠. 아시겠죠? 자, 이런 식입니다. 이렇게 털까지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현재 보시는 게 십 그램짜리 어, 팁런 마스크입니다. 그리고 제일 큰 거 해볼게요. 중간 것도 다 들어갑니다. 이거는 사이즈가 공용으로 제가 테스트 다 해봤습니다. 자, 낚시요물 뭐 그냥 쓰는 게 아니고 또 이것도 테스트 다 해본다 아닙니까? 자, 현재 보시는 게 이십 그램짜리입니다. 이십 그램 싱커도 마찬가지로, 자, 지금 현재 어, 듀얼 에기입니다. 듀얼 에기 알 공육 공칠인가? 그런데 얘도 마찬가지로 자, 들어갑니다. 그냥 살짝 끼우면 됩니다. 제, 자, 이렇게 살짝 끼우면 들어가죠. 들어가고 얘도 마찬가지로 같이 들어있는 밴드 앞쪽 홈에다가 이 밴드가 조금 짧아서 자, 이게 끼웠죠. 손 하나 대시고 그 상태로 잡아가지고, 아이고, 그 상태로 잡아가지고 한 바퀴 쭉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앞쪽에 홈에 끼우고 쭉 당겨 가지고 여기다가 여기서 탁 놓으시면은 자동 고정됩니다. 자, 고정되죠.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고리에다가 바로 스냅돌에 연결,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스냅돌에 폭이 좁아 가지고 스냅돌에 끼우기가 힘들었던 다른 타입의 어, 마스크에 비하면은 어, 데스페라도 이 팁런 마스크 같은 경우는 유격을 조금 더 많이 줘가지고 어, 굉장히 다양한 팁런용 에기하고 호환이 된다는 게 이게 결정적인 어, 저 히, 히트입니다. 카메라에 마이크만 연결하니까 아, 초점이 안 맞습니다. 자, 복잡하지 않습니다. 아, 세 가지 무게, 세 가지 칼라 가지고 어, 출시한 이번 데스페라도 에기 마스크 제품은 팁런 에깅 낚시 나가실 때는 어, 팁런용 에기를 갖다 종류별로 다 구매하셔가지고 준비하실 거 아니시면은 팁런용 마스크는 거의 기본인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색깔별로 그 다음에 무게별로 많이 가지고 오시면은 당연히 좋죠. 그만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고기를 잡을 수 있는 승률이 그만큼 올라갑니다. 근데 아, 에기 마스크만 다양하게 가지고 계셔도 칼라가 세 가지니까 세 가지별로 다 사란 얘기가 아니고 다 준비하라는 얘기보다는 기존에 잘 자기가 평소에 잘 잡았던 팁런용 에기에다가 앞에 싱커 마스크만 바꿔가지고 충분히 깊은 수심 그리고 어, 조류에 빠르게 따라서 바로바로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갖다가 하시는 게 팁런 에깅 낚시의 시즌의 기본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브랜드하고 상관없이 모두 호환되는 데스페라도 에기 마스크. 자, 오늘 낚시요물 추천할 제품입니다. 자,